놀라워 숨어버렸네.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두 사람은 몸을 태워 말하리 사랑한다고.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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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모든 것을 태워라. 우리 사랑 불타는 사랑. 우리 우리 사랑은 운명 같아요. 우리 우리 사랑은 숙명 같아요. 하늘만이 우리 사랑 알고 있을 거예요. 두 사람 오랜 사랑은 너무나 뜨거워 떠오르던 저 태양도 놀라워 숨어버렸네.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두 사람은 몸을 태워 말하리 사랑한다고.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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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모든 것을 태워라. 우리 사랑 불타는 사랑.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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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모든 것을 태워라. 우리 사랑 불타는 사랑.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우리 이 분위기를 갖다가 확 잡는 분이시네요. 다음은 김재근 가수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단 한 번에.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해도 되나요? 단 한 번에. 좋아해도 되나요? 단 한 번에. 당신과 둘이라면 단 한 번에 사랑할 거야. 기회는 지금이야. 사랑한다 말해줘요. 좋아한다 말해줘요. 그대 품에 안아주세요. 사랑한다 말해줘요. 좋아한다 말해줘요. 그대 품에 안아주세요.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안아주세요. 사랑한다 나의 좋아해도 돼 좋아해도 됐나요? 단 한 번에. 당신과 둘이라면 단 한 번에 사랑할 거야. 기회는 지금이야. 사랑한다 말해줘요. 좋아한다 말해줘요. 그대 품에 안아주세요. 사랑한다 말해줘요. 좋아한다 말해줘요. 그대 품에 안아주세요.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안아주세요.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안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독도 사랑가요제 노래자랑이었고요. 지금은 어, 우리 그 노래자랑을 축하 공연하시려고 가수님들이 오셨어요. 아주 화려하시고 그냥 레드로 주목성이 있는 분이에요. 이분은 가수 지연아, 노래 바쁘다 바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온종일 스케줄에 눈뜰 새 없이 진땀이 나는구나. 누구는 팔자 좋아 쇼핑에 바쁘고 누구는 일복 많아 온종일 시달려. 왜 이리 세상이 엉키고 엉켜서 기계처럼 돌아가네. 너도 돌고 나도 돌고 인터넷에 매달려 제각기 직업은 천층만층 왜들 그래 힘들게 사나. 지구가 돈다 세상이 돈다 각본 없는 드라마에 우리 모두 출연해. 너도 나도 주인공 인생극장 주인공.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온종일 스케줄에 눈뜰 새 없이 진땀이 나는구나. 누구는 팔자 좋아 쇼핑에 바쁘고 누구는 일복 많아 온종일 시달려. 왜 이리 세상이 엉키고 엉켜서 기계처럼 돌아가네. 너도 돌고 나도 돌고 인터넷에 매달려 제각기 직업은 천층만층 왜들 그래 힘들게 사나. 지구가 돈다 세상이 돈다 각본 없는 드라마에 우리 모두 출연해. 너도 나도 주인공 인생극장 주인공. 너도 돌고 나도 돌고 인터넷에 매달려 제각기 직업은 천층만층 왜들 그래 힘들게 사나. 지구가 돈다 세상이 돈다 각본 없는 드라마에 우리 모두 출연해. 너도 나도 주인공 인생극장 주인공.
인생극장 주인공.
네, 감사합니다. 확실히 이렇게 지금 노래 낱말을 들으니까 노래 낱말에 그런 말이 나왔어요. 인생은 돈다고. 맞아요. 인생은 돌고 인생을 어떻게 뿌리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어요. 예. 근데 우리 그 노래에서 자기 인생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그 가수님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노래에 정말 인생이 거기에서 담겨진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을 정말 잘 쓰려면 만남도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만남을 통해서 성공하고 또 우리가 또 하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대한민국 예술문화제는 정말 이 만남을 통해서 여기 안에서 충성하고 여기 안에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가수 정윤숙 가수님 나와주셔서 축하곡을 부르겠습니다. 제목은 장대비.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하하. 장대비가 하염없이 쏟아지는 밤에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나 홀로 걸어가네. 저 멀리 비 사이로 당신의 그림자로 비춰오는데 설레이는 내 가슴 속에 장대비만 내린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하하하. 이슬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날에 그대와 함께 비를 맞으며 한없이 걸어가네. 저 멀리 그 사이로 당신의 그림자가 비쳤는데 설레이는 내 가슴 속에 이슬비만 내린다. 설레이는 내 가슴 속에 이슬비만 내린다. 짠짠짠짠.
네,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분위기를 확 휘어잡는 카리스마가 있네요. 다음은 색소폰의 김덕 교수님이 나와주셔서 천년을 빌려준다면, 예, 이 교수님은 동국 저기 그 작곡가 겸 색소폰 아티스트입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